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영국 연출자이자 배우로도 출연하는 안젤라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대전의 지하철에서 느낀 따뜻하고 특별한 경험에 대한 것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서울의 지하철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대전의 지하철을 경험해본 외국인 분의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제 사연 본격적으로 들려드릴게요. 최근 예술계에서는 한국 유학이 인기입니다. 오징어 게임이나 케이팝 무대 등 문화예술에서 한국 위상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제가 막 영국의 예술대학을 졸업했을 때 한국 영화와 여러 드라마를 접한 뒤 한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어졌죠. 부모님은 영어를 쓰는 미국이나 영국에 유학을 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셨지만 저는 남들과는 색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는 특별한 배우이자 연출가가 되고자 했습니다. 한국에 유학을 온 뒤 저는 한국 문화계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연출 기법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만든 수많은 작품들을 눈과 몸으로 직접 접할 수 있었죠. 영국이나 미국 사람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표현하는 모습에 저는 흠뻑 빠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 남자와도 사랑에 빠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사람과 결혼식을 올리면서 한국에 눌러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아예 눌러 살게 되자 한국 문화를 밀접하게 목격하고 체험하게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럴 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행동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이해하게 되었죠. 저는 한국 사람들의 어떤 행동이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대전 지하철에서 느낀 특별한 경험 외에는 아, 상당히 인상 깊었죠. 서로에게 친한 사이일수록 더욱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에요. 그게 영국과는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친할수록 서로에게 심한 장난이나 이런 게 많아지는데 한국은 서로의 기분을 최대한 배려하고 지켜주죠. 초면일 때 상대방의 나이를 먼저 물어보는 것도 신기해요. 물론 요즘 젊은 세대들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바로 반말이 나오진 않는데요. 할아버지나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가 적으면 반말을 하시면서 급속도로 친밀감을 형성하시려고 합니다. 물론 영국 사람들은 나이보단 절대적으로 내가 얼마나 이 사람과 얼마나 오랜 시간을 보냈는지가 중요하죠. 그런데 한국은 일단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면 알던 시간이 얼마 지났든지 순식간에 친구가 되어버려요. 저도 이런 것에 익숙하지 않아서 처음에는 잘 알지도 못하는데 왜 이리 친구처럼 굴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과 자주 부대끼고 일하다 보니 어느새 저도 한국 사람들처럼 나이를 물어보고 최대한 친하게 해주려고 하더라고요. 벌써 한국인이 다 된 것 같더라고요. 아, 제 남편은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건지 궁금하시죠? 안금궁에도 말씀드릴게요. 제 신랑은 연출가예요.
특히 연출을 주로 좋아해서 미국과 영국에서도 길거리 연극 등 여러 공연을 제작해 본 사람이죠. 제가 처음에 신랑을 만났을 땐 그 사람이 가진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다가갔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지식보다는 신랑이 가진 남자다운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첫인상은 과묵하고 자기만 아는 그런 성격으로 생각했는데 점점 그를 알아갈수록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서서히 신랑의 매력에 푹 빠져버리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본 가장 남자다운 매력이란 이런 겁니다. 남자라면 자신의 여자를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지켜주려 하는 그런 책임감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신랑이 딱 그래요. 공사 구분이 확실한데도 저한테는 예외를 두는 모습이 좋았죠. 제가 보고 싶다고 할 때 달려와주고 그가 나를 필요로 할 때 제가 달려오면 항상 고마움의 표시를 합니다. 정말 따뜻함이 가득한 사람이죠. 아무튼 저는 그렇게 그와 결혼했고 지금은 아이까지 있답니다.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아이를 제 뱃속에서 키우고 있을 당시 느꼈던 일들인데요. 대전에 시어머니께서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셨죠. 잘 말씀드리면 신경 잘 써주실 거라고 하면서 저는 대전에 있는 모병원 산부인과의 출산을 앞둔 산모로서 입원하게 되었답니다. 대전은 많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뭔가 조용하고 한적함이 있어요. 건물과 사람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서울과는 달리 뭔가 영국스러운 느낌이 드는 도시랄까요? 그래서 오히려 대전 투어에 흥미가 돋아 병원의 허락을 받고 남편과 함께 대전의 명소를 돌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재밌게 놀다가 의도치 않게 상황이 좋지 않아졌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출장을 갈 일이 생겨서 천안 방향으로 급하게 차를 돌리게 되었죠. 많이 급한 상황인 것 같아서 저는 바로 내려서 지하철 타고 병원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천안으로 갔고 저는 혼자 지하철을 타고 병원을 향해 출발했는데요. 갑자기 제 컨디션이 말이 아니게 된 겁니다. 임산부이기도 하고 돌아다니느라 체력을 많이 쓰기도 해서 온몸이 가시돋친 듯 따갑고 아프더라고요. 당시에는 또 퇴근 시간이라 지하철도 엄청 붐벼서 제가 앉을 자리가 없을 줄 알았죠. 역시나 지하철은 발 쉴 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저는 놀라운 광경을 발견했죠. 임산부 배려석이 있는데 그곳에 아무도 앉아있지 않아서 그 의자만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보았어요. 제가 배가 잔뜩 불러서 힘들어하는 것을 본 할아버지께서 제 어깨를 툭툭 치곤 이곳에 앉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바로 감사 인사를 하고 배려석에 앉아 편안하게 병원 근처까지 갈 수 있었죠. 저는 환승을 위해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대전은 서울처럼 지하철이 모든 지역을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버스 노선이 정말 잘 되어 있는 데다가 한국은 지도 어플로 자세한 환승 경로를 다 검색할 수 있어서 찾아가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또 저를 놀라게 한 건 버스 정류장의 벤치예요. 제가 왜 놀랐는지 아신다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전 버스 정류장 벤치가 정말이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무거운 몸을 이끌고 벤치에 딱 앉았는데 벤치에 열선이 깔려있는 듯 제 엉덩이가 따뜻해졌습니다. 마치 화장실 비데나 자동차의 온열 시트처럼 말이에요. 영국에서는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이런 친절을 제공해주지 않아요. 한국을 제외한 그 어떤 나라에서도 이런 벤치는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한국은 이런 온열 벤치도 그냥 만든 게 아니었더랬습니다. 야외 온도를 감지하여 이십 도 아래로 낮아지며 자동으로 인간의 적정 온도인 삼십육 도를 유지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죠. 그렇게 따뜻하게 있다가 버스를 탔는데 또 임산부 배려석이 비어 있더라고요. 자리가 없어서 서 있는 사람들도 임산부 배려석에는 눈길도 안 주고 배려석을 비워놓고 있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무사히 병원에 도착하고 신랑에게 일 잘 끝냈냐고 전화를 해보니 반대로 신랑은 저보고 잘 도착했냐고 말해줬죠. 한국 사람들이 모두 매너가 좋아서 좋아서 편하게 잘 도착했다고 말하니까 남편은 귀한 몸인데 당연히 소중하게 대하지라고 대답했어요. 그래도 한국처럼 임산부의 대중교통 이용에 이 정도까지 신경 쓴 나라는 드뭅니다. 지금은 남편과 제 일 때문에 영국에 살고 있지만 이런 좋은 경험들 때문에 다시 한국에 살고 싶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는 편이죠. 안젤라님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에서는 이 정도는 당연히 누려야 되는 혜택가 아닌가 하는 일들이 한국을 처음 보는 외국인들에게는 생소하고 특별하게 보인다는 사실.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에 또 한 번 다행스러움을 느끼며 더욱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